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새로운 물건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다소 좀 생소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<clears throat> 이 정도의 가격 매력이 있는 거는 나머지 좀 불편한 사항은 좀 어느 정도 잡아가면서 물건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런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서면 차리 산 백삼십사 번의 물건인데요. 일단은 땅이 굉장히 넓어요. 제곱미터로 하면 이만 육천백삼십 제곱미터고 이 중에 육분의 일인데 육분의 일이라고는 하지만 천삼백십칠 평 정도나 돼요. 더군다나 임업용 산지고 뭐 상수원 보호구역이라고는 하지만 임업의 활용도로 치면 천 몇 평에 있는 땅을 팔백만 원대, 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라는 것도 꽤 매력적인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물론 지분이기 때문에 이 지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 보일 겁니다. 아마 상속으로 받은 지분이기 때문에 전체를 싹 다 해가지고 형식적 경매로 가든지 아니면 각자의 지분을 매입을 하는 방법으로 가야 될 것인지 뭐 그런 부분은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뭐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도 메리트가 있긴 하지만 지분이고 더군다나 육분의 일 지분이라면 아쉬운 감대로 조금 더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단은 좀 야트막하네요. 산이 야트막하기도 하고 물론 경사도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산이고 또 어느 정도 처리를 할 수, 어, 여기 묘지도 있네요. 세 개 정도. 여기 또 있고 묘지는 더 여러 개 나오겠지만 일단은 길로 조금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육분의 일이긴 하지만 넓은 땅이기 때문에 장기로 놓고 보면 쓰임새에 관한 부분만 좀 신경 쓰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뭐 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찌됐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밖에 형성이 안 되니까요. 지금 이 가격이 꽤 메리트가 있는 가격임에도 조금 생각해 본다면 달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많이 있어요. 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.
똑같이 나와 있긴 한데 지금 이쪽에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 거를 모르겠어요. 가격이 조금 더 낮다라고는 하게 된다고 하면, 만약에 한 오백만 원대라고 한다고 하면 지금 당장 쓰지 않더라도 그냥 서서히 처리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매력 있는 가격대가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 가격도 뭐 그렇게 매력이 없는 가격은 아닌데 쉽사리 달라들기에는 조금 지분이 무섭죠. 또 땅의 쓰임새에 관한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고요. 가격이 많이 저렴하면 그 저렴한 만큼의 고민을 더 하시면 돼요. 물론 좋은 쪽으로 고민을 하셔야겠죠. 이런 임야 같은 경우, 도시지역에 있는 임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저는 좀 매력이 있다라고 봐요. 물론 여기가 좀 더 외졌다라고 하면 이렇게 할 말은 없는데, 외지던 외지든 않던 간에 이 정도 가격에 또 이 정도 메리트 있는 거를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도 드네요. 뭐 어찌됐건 투자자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육분의 일, 나머지 다섯 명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, 또 여기 있는 묘지는 어떻게 할 것인가, 그런 부분에 대한 것만 좀 생각을 하면 공유자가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해결 방법이 있으면 꽤 좋은 수익률이, 수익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. 제가 묘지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묘지도 있다라고 하면 생각을 더 좀 많이 해야 되겠죠. 참 여기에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어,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도 분묘 네 개가 존재하고 감정평가액은 이를 감안해서 평가했다고는 하지만 이 분묘하고 공유자만 잘 처리한다면 상당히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론 단기간의 수익은 토지에서 조금 힘들고요. 장기로 본다고 하면 토지 수익은 항상 기대 이상이 될 경우가 많더라고요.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